전쟁이 끊이지 않는 혼란의 시대. 불길은 날아들어 내 주위에도 옮겨붙었고 사랑하는 사람들의 목숨을 앗아갔다.
나 참 저렇게 막무가내인 녀석은 처음이야. 그래도 팬텀은 약속을 지키거든. 수백 년 만에 다시 모이는 건가. 우르르 몰려다니는 건 내 취향이 아니지만 프리드가 남긴 마지막 카드라면 궁금해서 견딜 수가 없잖아. 저 녀석이 영웅일지 아니면 애송이일지.
오르칸은 알고 있어. 수백 년 전에 검은 마법사가 미래를 예지하고 간섭해왔어. 우리는 처음부터 검은 마법사의 계획에 이용당하고 버려진 거야.
걱정하지 마. 하늘이 물어줘도 솟아날 구멍은 있는 법이야.
이름 모를 별이 전장 어딘가에서 덧없이 사라진다 해도 그 최후를 겸허히 받아들이겠노라 생각했었다.
오너라, 너희의 모든 것을 걸고 때가 되었다. 대적자여, 길은 이미 완성되었다. 그대는 정해진 길의 끝을 향해 달려갈.